부터 명현이야까지 네 가지 다 우리 아버지가 어디 한, 한 가족 같아요. 응.
사이즈를 딱 맞춰서 고르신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담아가 그걸 경상도 말로 담아가 고르다라고 <laughs> 얘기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막 말씀하신 삼 집 너도 바보 나도 바보라는 곡으로 열심히 활동 행사하고 다니는 가수 옆집 같은 동생 같은 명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요즘에 오늘 사실은 제가 못 올 뻔했어요. 근데 이제 스님하고 약속을 몇 번 드렸었는데 계속 예, 오늘에야 이제 언니들 만나 뵈라고 이렇게 왔는데, 요즘 가수분들이 이 뭐 저기 메뚜기도 바짝이라고 이번 달 십이월 달까지는 거의 행사가 다 차 있습니다. 예, 어제도 저도 광명이라는 데서 행사를 하고 집에 오니까 열두 시가 훨씬 넘었더라고요. 이제 또 새벽에 우리 저 음향하시는 분들과 함께 일곱 시에 출발을 해서 왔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가수들이 지금 목이 다 좀 안 좋을 거예요. 저도 앞에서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도 바보 나도 바보 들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싫다 했지 내가 만나가 싫다 했나 떠난 뒤에 가슴 뛰는 너도 바보 나도 바보 첫눈에 반해서 꿈을 꾸듯 사랑하고 이별을 예감도 못했는데 서로의 가슴 속에 상처받는 나도 바보 나도 바보 어쩔 수 없는 우린 바보.
누가 우리에게 가자겠지. 내가 먼저 갈라나. 헤어진 우리 다시는 너도 바보 나도 바보 무엇이 우리를 멀어지게 했었냐고 죽도록 사랑한 사이인데 서로의 가슴 속에 후회만 남긴 나도 바보 나도 바보 어쩔 수 없는 우리 바보 나도 바보 나도 바보 어쩔 수 없는 우리 바보. 고맙습니다. 이 노래를 배우.